안녕하세요. 구청과장으로 퇴직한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공직생활하면서 많은 회의에 참석하지만 평생 굳이 참석하지 않아도 되는 회의가 있습니다. 바로 징계위원회입니다. 나만은 징계와 무관하고 예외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무원이라면 징계의 대상에서 예외는 없습니다. 올가미에 걸려들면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잘못을 했으면 처벌을 받아야겠지만 징계는 예상치 못하게 찾아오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동료 직원이 휴가를 가서 대신 처리한 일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다른 직원의 책임 회피의 희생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커져서 본보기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공무원 생활하다가 본의 아니게 징계위원회에 회부됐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겪은 사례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주민센터에서 근무하던 2년차 구급공무원이 징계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요즘은 통장님이 많은 역할을 해주지만 예전에는 통담당 직원이 가가호호 방문해서 세금고지서나 통지서를 직접 전달하고 여러 사실조사를 직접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를 생활보호대상자로 부르던 시절, 동주민센터를 동사무소로 부르던 시절, 동사무소에 병사 업무가 있던 시절, 생활보호대상자 군자녀 면제가 통담당의 복명서 딸랑 한 장으로 가능했던 시절 얘기입니다. 구급공무원이 작성한 가사상황서 한 장으로 생활보호대상자 자녀가 군면제를 받았는데 그 복명서가 허위로 밝혀진 것입니다. 물론 그 직원은 조사 대상자의 가정을 방문해서 보고 듣고 확인한 것을 촘촘히 작성했습니다. 시어머니와 두 딸, 대학생 아들이 쾌쾌한 방에서 사는 모습이 한눈에 보기에도 열악해 보였죠. 생기는 며느리가 파출부를 일해서 번 돈으로 힘겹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파출부를 나간다는 집에 전화까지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에 병무청에서 나온 감사관이 들이댄 자료에는 그 며느리는 인천에 있는 모 악기사의 구내식당에서 2년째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산망이 지금 같지 않았던 시절 그 며느리가 공무원을 속이려고 했으니 파출부를 한다는 집까지 찾아갔어도 집주인과 입을 맞추고 속였을 것입니다. 결국 그 직원은 징계위원회에 회부됐고 그 아들은 다시 군입대 영장을 받았습니다. 징계위원회가 열리던 날 회의장 밖에서 긴장 속에 대기하던 구급 직원이 안쓰러웠던지 담당 직원이 우황청심환을 건네며 침착하게 소명하라고 다독여줬습니다. 네? 징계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고요? 잠깐만요. 공무원이 법과 규정을 어기고 잘못을 저지른 것이 밝혀지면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공무원에게 징계를 줍니다. 잘잘못을 떠나서 공무원이 징계위원회에 회부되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당사자에게는 치욕적인 일입니다. 해당 공무원은 신문과정 등을 거쳐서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같은 중징계나 감봉, 견책 같은 경징계의 인사상 불이익의 처분을 받습니다.
징계위원회가 열리면 위원들은 먼저 징계 혐의자의 비위사실 내용을 들여다보고 어느 정도 검토가 끝나면 밖에서 대기하고 있는 당사자를 안으로 출석시켜서 신문과 진술이 진행됩니다. 소명 기회도 함께 주어집니다. 공무원이 징계위원회 회부가 되면 방어권 차원에서 준비는 철저히 해야 합니다. 진술은 차분하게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사실을 말해야 합니다. 말을 하되 특정된 사실에 관해서만 말을 해야 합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변명으로 들릴 수 있고요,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명의 기회가 있는데 이때를 대비해서 현장에서 즉흥적으로 말하지 말고요, 원고를 미리 정성껏 준비해서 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성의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당시 상황이 위력이나 다른 어떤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는지, 상대방의 기망이 있었는지, 본인의 안타까운 사연이 있다면, 억울한 면이 있다면 꼭 담으셔야 합니다. 이때 말하지 않으면 문 밖으로 나가는 순간 다시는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감정 섞인 말투나 체념적인 저자세는 삼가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실을 변명으로 일관하거나 책임 회피 같은 발언은 삼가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성 어린 말투와 눈빛으로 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연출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물론 혐의 사실을 반증할 증거가 있다면 그런 자료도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 공직에서 일하며 이룬 공적, 그간에 받은 포상이나 표창도 모두 모아서 제출을 해야 합니다. 징계 양정이 감경 혹은 불문경고가 나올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억울하게 징계를 받았다거나 처분 결과가 너무 과중하다거나 다른 항변의 사유가 있으시다면 소청심사와 행정소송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때 징계위원회에 회부된 2년차 구급공무원은 접니다. 20여 년이 지나서 제가 모 구청 인사팀에서 징계위원회 업무를 담당할 때 출석을 앞두고 떨고 있는 구급 직원에게 저도 우황청심환을 건네면서 그 직원을 진정시켜줬던 기억이 납니다. 차이가 있다면 그때 제가 받아먹은 우황청심환은 씹어먹는 우황청심환이었고요. 제가 건네준 우황청심환은 마시는 우황청심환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불문경고를 받았고요. 이 직원은 견책을 받았습니다. 공무원 생활하면서 제일 좋은 것은 퇴직할 때까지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지 않는 것입니다. 법을 집행하는 공무원은 업무적으로, 업무 외적으로 징계라는 굴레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은 일반인보다 고도의 청렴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잘못을 했으면 응당 처벌을 받아야겠지만 기왕에 징계위원회에 회부됐다면 처벌의 수위를 낮추는 노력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 괜찮으셨는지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30년 공직생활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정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